안녕하세요, 주주님들, 주사랑입니다. 자, 이노스페이스 그동안 고점에서 많이 흔들렸죠. 이제 뭐 끝나는 건지 아니면 다시 한번 폭발하는 건지 많이들 궁금해 하셨는데요. 두 가지 속보 떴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이거 터지면 미친 듯이 급등할 거라서 정말 제가 기대감을 가지고 뛰어왔는데요. 가만히 계시면 세력들이 많이 흔드는 구간 속에 손해가 깊어지는 구간에 이제 진입했어요. 주주님들이 지금 어떤 타이밍에 제대로 터질지 미리 준비하셔야 변동성 피할 수 있는데요. 대비로 받아와서 제가 영상에서 언급을 못하고 읽기 자료 속에 여기에 실어드렸습니다. 나머지 주가에 영향 받는 부분들까지 꼼꼼하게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거 준비하셔야 돼요. 공일공 이칠육사 오구팔오 공일공 이칠육사 오구팔오 노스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정보는 순서대로 보내드릴게요. 지금 영상 보실 때 문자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문의를 많이 주고 계시는 만큼 지금 타이밍을 잡는 게 너무 중요해요. 저도 고생을 많이 했어요. 이렇게 고점에서 막 흔들릴 때, 자, 보이죠? 패턴이 보이잖아요. 막 내렸다가 올랐다가 내렸다 올렸다. 자, 과연 더 내려갈지 아니면 이제는 올라가는 건지 요런 포인트를 정확하게 잡아야 우리 고점에 계신 분들도 손해가 크지 않으시겠죠. 지금 고민할 때가 아닙니다. 타이밍 읽어보셔야 되고요. 자, 지금 이 정보 드리고자 번호 오픈해 드렸으니까 정보 읽어보시고 만약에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적어주세요. 제가 당장 모르는 거 있어도 확인해보고 답변 드릴게요. 자, 다시 한번 공일공 이칠육사 오구팔오 노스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너무나 강력한 호재가 들어왔다? 이거는 가긴 간다는 거죠. 근데 언제 가냐? 첫 번째, 두 번째, 이 중에 첫 번째 기사가 터지면요, 그냥 미친 듯이 폭발합니다. 점상일지 연상일지 몰라요. 다들 하는 얘기가 돈복사 타이밍 이 정도까지 얘기가 나오니까 말 다 했죠. 날아갔다가 고점에서 두 번째 호재가 터지면요, 그때부터 갑자기 와르르 무너질 거예요. 이 포인트를 잡으시는 분들이 사실은 이거 다 드시는 거죠. 준비하셔야 될 겁니다. 지금 엄청난 상승분이 막 기대되고 있고 그 전까지 막 흔들 거니까. 준비하시는 분들이 상승 잡으시는 거고 안 하시는 분들은 아마도 아무래도 여기 변동성에서 당하시거나 두 번째 호재가 터질 때 고점에 묶이시는 경우가 더 많겠죠. 선택은 주주님들이 하시면 되는데요. 정보는 제가 다 드릴 거예요. 공일공 이칠육사 오구팔오 노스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정보는 순서대로 보내드릴게요. 두고 보세요. 이대로 흘러갈 거니까 오차 없이 반영됩니다. 지금 읽어보시는 분들 아마 깜짝 놀라실 텐데 실제로 이게 반영되는 순간 정말 대폭등할 거고 수익 나시는 분들 아마 엄청 많으실 텐데 그때 가서 그냥 저한테 문자로 한 통씩 얼마나 잘 되셨는지 그런 좋은 소식들 공유 좀 해주세요. 제가 보람만 가지고 하는 일이다 보니까 저도 여러분들께 좀 이런 좋은 정보들 드리고 좋은 소식들 들으려고 소통하고 싶은 거니까요. 어려워하지 마시고 정보 읽어보시면서 궁금한 거 물어보시고 답변 드리고 이렇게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좋은 타이밍 제대로 잡으셔서 고수익 지킬 수 있기를 바랄게요.